지원형 영웅에게 에임이란?
아, 라디오스타네. 없다고 누가 뭐라 하진 않는 것?
<laughs> 채팅창에는 <laughs> 지원형에게 에임이란 가지고 싶은 것.
맞는 말이네요.
<laughs> 가지고 싶은 것.
가지고 싶은 것.
그렇게 따지면 에임을 못하는 사람이 지원형을 하는 게 맞는 걸까요?
아니죠. 에임을 못한 사람 반대로 탱커를 해야죠.
에임을 못하면 지원형을 해야 한다?
저도 맞다고 생각해요.
네, 채팅도 이제 윈스턴이라던가 차라리 에임이 필요 없는 탱커를 해라 라는, 에임이 좋으면 내가 힐러를 안 하지, 그것도 얘기도 있는데,
맞는 말이죠, 그게 솔직히.
에임 자체는 연습으로도 커버가 가능하거든요.
그쵸.
그리고 물론 모든 캐릭터마다 센스가 중요하지만 이제 다들 에임, 에이밍이 안 되면 힐러를 해라 라는 거는 이제 에이밍이 별로 중요치 않은 캐릭터라는 의미거든요. 반대로 생각하면. 그러면 이제 평균적으로 지원형 영웅들은 에이밍이 별로인 건가?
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죠.
그러니까요.
힐러가 딜러들보다 한 게 없다 그러나? 그런 인식이 있어요.
아,
그래서 딜러가 잘하면 힐러는 할 게 없는데 이런 말도 있어요.
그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.
저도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 가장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직업이 메르시, 아니 메르시랑 루시오예요.
아니, 젠야타는?
젠야타는 지금 지원에 넣어놨잖아요.
네네.
저희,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젠야타를 딜러로 써요, 지금.
원래 보통 젠야타를 딜러라고 하죠.
왜냐면, 아니, 그러니까 완전히 이전까지는 농담 삼아서,
힐 있는 딜러.
그래서 힐을 힐만 하려면 메르시를 하고 딜 힐을 하려면 젠야타를 하고 힐하면서 좀 살고 싶다 이러면 루시우를 해라 이렇게.
맞아요. 네, 그것도 맞고. 좀, 딜러가 잘하면 힐러가 구십 퍼센트 정도는 아무것도 안 해도, 아, 그대로, 그냥 말 그대로 흔히들 유로트럭이라고 하잖아요. 화물 앞에만 붙어 있었는데 게임이 끝났어요.
그렇죠. 가끔 그런 경우도 있죠.
그런 경우가 많, 건 항상, 그래도 힐러가 없는 팀은 힘들어져요. 괜히 힐러가 있는 게 아니라서.
저 포지션에 괜히 힐러가 있는 게 아니죠.
그래서,